안녕하십니까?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 이걸TV 내과 의사 오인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간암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간암이 생기는 원인, 그 과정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제 간에 만성적인 염증이 있는데 이러한 염증이 해소가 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제 방치되었을 경우에 간암이 간경화로 진행할 수 있고, 간경화는 간암의 위험 인자로 작용하기 때문에 결국 간암까지 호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만성 간염을 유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결국 간암의 위험 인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또한 세계적으로 이제 간염에 대한 원인은 또 국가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연히 우리나라에 준해서 간암을 유발하는 흔한 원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는 B형 간염 바이러스에 의한 만성 간염이 간암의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를 비롯한 극동 아시아 지역이 B형 간염의 이제 호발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B형 간염에 대한 관리가 가장 필요하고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흔한 원인이 C형 간염입니다. 이제 B형 간염과 더불어 C형 간염도 만성 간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C형 간염이 걸렸는데 모르고 지내시거나 치료 없이 지낼 경우에는 간경화를 통해서 간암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세 번째는 이제 알코올성 이제 만성 간질환이 간암을 유발할 수 있겠는데, 사실은 오히려 술을 많이 마시면 간이 안 좋아진다는 건 많이들 자각하고 계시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실 술이 가장 흔한 원인은 아니고 세 번째 정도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네 번째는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지방간이 또 역시 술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지만 사실 지방간의 80%는 술을 안 드시는 분도 과체중, 비만으로 인해서 간에 지방이 침착될 수 있고 지방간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러한 지방간도 오랫동안 방치하면 간의 염증을 유발하고 간경화, 간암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드문 원인들의 뭐 윌슨병이나 원인 미상이나 여러 가지 뭐 또는 독성 간염이나 이런 것들도 드물게 간경화를 통한 간암을 유발할 수 있지만, 앞서 네 가지 정도가 그래도 좀 흔하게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라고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각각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지, 어떻게 예방을 하셔야 되는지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먼저 가장 흔하다고 하는 이제 B형 간염의 원인이 거의 한 70% 정도 됩니다. 60에서 70% 정도 간암의 원인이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가장 흔한 원인이라 하겠고요. B형 간염 바이러스로 인한 만성 간염을 진단받으시면 꼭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현재는 먹는 경구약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경구약제를 꾸준히 드시면 B형 간염으로 인한 간경화, 간암으로 가는 걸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고요. 하지만 B형 간염의 좀 특징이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질환이 아까 만성 간염, 간경화, 간암을 이제 단계적으로 진행하는데 반해서 B형 간염은 좀 특이하게 갑자기 뜬금없이 뭐 간 수치도 정상이고 간경화까지 가지도 않았는데 간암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특수하게 스텔스 바이러스란 말을 약간 별명처럼 이제 간을 연구하시는 학자분께서 쓰기도 하는데, 이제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스텔스 바이러스처럼 갑자기 뜬금없이 간암이 생기기도 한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피검사랑 초음파를 6개월에 한 번씩 받으시면서 B형 간염에 대한 어떤 바이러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겠고요. 또한 간 수치가 올라가서 약제 복용의 적용증이 되면은 꼭 약을 드시는 게 권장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최근에 연구 결과 하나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사실 B형 간염 약제가 이제 적용이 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B형 간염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으면서 일정 수준 이상의 간 수치를 보이고 간염 바이러스 수치가 어느 정도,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 실제로 의료보험 적용증이 되고 이제 항바이러스제를 투여받는 게 권장이 되는데, 사실 올해 이제 국내에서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 하나 보면은 바이러스 수치만 단독으로 높은 경우에도 결국 간암 발생률이 조금 더 높더라. 그래서 사실 약제 적용증이 되진 않지만 현재 급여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약제 적용증을 확장시켜야 되지 않겠는가, 이러한 이제 최근 제시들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정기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6개월간의 이제 검사를 하시면서 간염 바이러스가 높게 나오고 설령 간 수치가 정상이더라도 이런 분들은 선택적으로 치료하는 게 좀 더 이득이 있다고는 보고들이 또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추가적인 약제의 처방의 필요성은 담당하는 이제 진료 보신 선생님과 상의해서 경구약제가 권장이 되고 이로 인해 B형 간염을 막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간염에 걸리지 않으신 분들, 늘 제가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백신 안 맞으셔서 항체가 없으신 분은 꼭 B형 간염 백신을 맞으셔서 이제 간염을 예방하고 간암을 예방하는 그러한 과정을 꼭 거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C형 간염이 두 번째로 흔한 원인이라고 말씀드렸고, 사실 오늘의 제가 주인공이라 말씀드리겠는데, C형 간염이 참고로 서양에서는 가장 흔한 간암의 원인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사실 10% 정도, 아까 B형 간염보다는 상당히 그 퍼센티지가 떨어지는데, 내년부터 C형 간염이 국내에 처음으로 이제 건강검진의 검사가, 선별검사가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본인이 모르고 계셨는데 이제 C형 간염인 줄 이제 알게 되는 경우가 내년부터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되고, 이러한 분들 중에서 저는 이제 간암으로 진행되는 거를 좀 예방할 수 있는 치료가 필요한 부분이 되는 환자분들이 조금 발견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B형 간염은 아까 약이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이제 평생 약을 먹어서 B형 간염을 조절해야 되는 반면 C형 간염은 보통 2개월 내지 3개월 정도 경구약제를 드시면 완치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내년부터 도입되는 건강검진을 적극적으로 잘 받으셔서 C형 간염 바이러스의 감염 여부를 잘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거기서 감염이 확인됐다면 경구약제를 2, 3개월 정도 꾸준히 드셔서 C형 간염을 잘 치료하시는 과정이 꼭 필요해서 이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 세 번째 원인은 알코올성 간질환. 당연히 술을 많이 마시면 간이 뭐 안 좋아지고 지방간, 간경화 생긴다는 거 너무 잘 알고 계셔서 그런 분들은 이제 당연히 금주를 하시거나 절주를 하시면 간암이 발생하는 거를 많이 예방할 수 있겠고요. 네 번째, 비알코올성 지방간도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이 서구화되면서 점차 늘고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이제 그러한 질환입니다. 사실 비알코올성 간질환, 이제 지방간 질환은 현재까지 또 이제 원인 미상의 간암이라고 우리가 원인을 못 찾은 간암의 원인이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상당수가 여기에 해당될 거라고 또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요새 뭐 음식이 많이 이제 에너지 과잉이 시대가 되면서 운동량이 부족하고 체중이 증가하고 복부 비만이 생기면 간에 지방이 침착이 되게 되고, 하지만 이런 지방간은 증상이 없기 때문에 어떤 치료에 대한 필요성도 많이들 간과하시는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만약에 건강검진을 받거나 간 수치의 이상으로 진료를 보셨을 때 지방간이 원인이라고 만약에 판정이 되었다면 이게 분명히 진행할 수 있는 간 질환이다, 간암에 생길 수도 있는 질환이다라는 걸 분명히 좀 자각하시고, 만약에 체중 감량을 하시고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시면 또 이런 지방간은 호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과체중, 비만의 관리를 통해서도 간암을 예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간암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각각에 대한 조금 예방과 관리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티비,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